서울대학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 과연 될까요? 그리고 다른 대학은 어떨까요?
서울대가 코로나십구로 학사 일정에 차질을 빚고 있는 고삼 학생들을 위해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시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수능 최저등급 기준을 낮췄다는 점입니다.
서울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지역균형 선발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완화하기 위해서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교협이라고 하죠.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심의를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년도 코로나 상황에서 학생들의 부담을 좀 경감시켜주기 위해서 전년도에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완화를 했었죠. 어, 전년도 같은 경우는 기계획된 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능 네 개 영역 중에 세 개 영역 이상 이 등급 이내였고요. 그리고 탐구 영역 같은 경우도 인정 기준이 두 개 과목 등급합 사 등급 이내였었죠. 기계획된 게요. 근데 전년도에 코로나 상황에서 완화를 시키면서 세 개 영역 이상 삼 등급 이내로 완화시켰죠. 그리고 탐구 영역 인정 기준 같은 경우에도 전년도 같은 경우는 두 개 과목 모두 삼 등급으로 이제 완화를 시켰었어요. 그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 미리 발표를 하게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대에서 어떻게 발표를 했죠? 기계획된 거? 그 전년도에 완화되기 전하고 동일했지요. 어떻게 발표를 했냐면 동일하게 네 개 영역 중에 세 개 영역 이상 이 등급 이내, 탐구 인정 같은 경우도 두 개 과목 등급합 사로 발표를 했어요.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밑에 가장 마지막에 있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지역균형 선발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심의 결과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이라고 지금 딱 박아놨죠. 대교협에서 심의를 하고 있을 거예요. 어떻게 변경된다고요? 전년도 완화된 거랑 동일하게 세 개 삼 등급 이내 이렇게 완화될 개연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전년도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어, 반려된 대학들도 상당히 많은데 서울대학교는 심의를 해줬냐, 그러니까 완화를 시켜줬냐라는 의미는 어떤 거였냐면 전년도 코로나 상황은 천재지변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입학 전형은 입학년도 일 년 십 개월 전까지 공표된 내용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상황은 천재지변이기 때문에 서울대 완화되는 변경안을 심의해서 확정을 시켜줬습니다. 였던 거예요, 전년도. 근데 올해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코로나 상황이 지속이 되기 때문에 올해 서울대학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도 아마도 대교협에서 승인해줄 개연성이 상당히 높아요. 여기까지는 아마 예상이긴 하지만 팩트일 거예요. 문제는 전년도랑 상황이 조금 다른 게 좀 발견이 돼요. 어떤 거냐면 다른 대학들도 서울대 심의 결과를 주목하고 있고요. 다른 대학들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 변경을 고려하고 있는 걸로 보여진다는 거죠. 다른 대학이 만약에 신청을 한다라고 한다면 조금 서울대랑은 다른 결과가 나올 개연성이 좀 높아요. 그 이유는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 년 연속 코로나 상황 때문에 학생들의 부담을 좀 경감시켜주기 위해서 완화를 시키겠습니다 라는 걸 미리 좀 발표를 해 놓은 상황이고 그 내용을 가지고 심의에 들어간 건데, 다른 대학 같은 경우는 코로나 상황보다는 올해 수능 선택형 수능이 도입됨에 따라서 학생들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충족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걸로 지금 계속적으로 얘기가 되고 있죠. 특히나 삼월 학평하고 사월 학평을 보고 나니까 자연계열에 비해 특히나 인문계열 학생의 수능 최저 충족률이, 충족률이요? 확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되다 보니까 다른 대학들도 인대 발등에 불이 좀 떨어진 거죠. 어? 이거 안 되겠는데? 우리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좀 완화를 시켜야겠는데, 특히 어디서요? 인문계열에서요. 그래서 지금 대학들도 서울대학교 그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도 좀 신청을 좀 해서 완화를 좀 시켜야 되지 않아? 이런 지금 분위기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좀 다르다라고 했죠. 서울대학교하고 다른 대학교가 좀 상황이 좀 다른 이유가 뭐냐면 교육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서울대학교는 천재지변이란 얘기를 계속 이 년 연속 지금 하고 있고 학생들의 부담을 경감시켜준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대학들 보니 이게 천재지변 코로나 때문이 아니고 올해 선택형 수능 때문에 수능 최저를 좀 변경하려고 하는 거 같네. 선택형 수능 도입에 따라서 수능 충족률이 좀 떨어질 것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변경하려는 거는 일단 교육부 입장에서는 불가해요. 그건 어려워요.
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지요. 그런데 뉘앙스를 조금 뒷부분의 뉘앙스를 조금 이상하게 또 얘기를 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불가해요 라고 얘기를 해놓고 뭐라고 했냐면 다만 입학 전형 변경 심의 신청은 대학의 자유이고, 어, 너네 해도 상관없어 그 얘기죠. 대학의 자유이고 판단은 대교협에서 할 거예요 라고 공을 지금 대교협 쪽으로 넘겨놨어요. 어, 이거 원래 안 되는 건데 뭐 대학에서 하려면 해. 그리고 그거 심의, 심의는 대교협에서 할 거야 라는 게 지금 어찌 보면 교육부의 입장인 거고요. 대교협도 또 난감하겠죠. 대교협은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찌됐든 간에 심의는 우리가 하지만 교육부의 정책적 판단이 필요한 사안입니다 라고 하면서 또 교육부로 공을 좀 넘겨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서울대의 수능 최저학력 변경은, 완화는 아마도 심의 결과가 통과될 걸로 보여지는데, 그 이후에 다른 대학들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경을 신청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판단이 되면서도 지금 서로 공을 좀 넘겨놨기 때문에 추후 어떻게 진행이 될지에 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른 대학들 수능 최저 관련해서 변경 사항이 있으면 영상으로 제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